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주실 때마다 순종하며 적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어난 이해되지 않는 사건 속에서 100% 옳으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속사를 볼 수 있게 하소서. 날마다 말씀을 보며 순종하여 하나님께 딱 붙어서 구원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예레미야 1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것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큰 교만을 썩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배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유브라데로 가서 그 띠를 바위 틈에 감추라고 하십니다. 여러 날 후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르셔서 다시 가보니 띠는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백성을 이 띠처럼 쓸 수 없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말씀대로 1절부터 5절입니다. 하나님이 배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약 550km나 떨어진 유브라데 강까지 가서 그 띠를 바위 틈에 감추라고 명령하십니다. 언뜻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지만 예레미야는 묻거나 따지지 않고 그대로 이행합니다. 본능적으로 거역하길 잘하는 우리는 부모나 스승의 말도 이해되지 않으면 거부합니다. 그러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은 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신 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잘 이해되지 않는 말씀을 어떻게 대합니까? 내 삶에 적용되지 않을 것 같은 말씀도 잘 들으려고 힘쓰며 공동체에 묻습니까? 말씀을 깨닫지 못하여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변화될 수 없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보고서 회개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듣기 힘들거나 당장은 잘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야말로 내가 꼭 들어야 하고 순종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니 믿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복의 관심이 아니라 구속사적인 관점, 영혼 구원의 관점으로 보아야 말씀이 이해됩니다. 당장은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더 많이 묵상하고 또 묵상하여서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말씀 앞에 순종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썩어서 쓸 수 없게 된 배띠 6절 7절입니다. 여러 날 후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유브라데로 가서 다시 띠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 그 띠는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배로 만들고 물에 적시지도 않았지만 강가 바위 틈에 있다 보니 삭아버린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하찮은 띠 하나 때문에 장거리 여행을 두 번이나 했지만 이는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계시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한 일은 반드시 구원의 열매를 맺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 눈에 썩은 베띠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고 순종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잘 되고 성공했을 때는 주님이 축복하셨다고 하고, 잘 안 되었을 때는 가족이나 지체 앞에서 주님을 원망하는 것은 전형적인 기복신앙입니다. 썩은 베띠같이 된 모습을 보면서 원망할 일이 아니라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어떤 사건이든지 100% 옳으신 하나님께서 결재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실 것이 아니라 그 사건으로 나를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구원하시는 구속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잘 되고 있는데 원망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잘 안 되었으니까 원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데 고난이 말씀으로 해석되지 않으면 원망하며 부르짖게 됩니다. 아직 구속사를 볼 수 없고 기복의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지 못하여 원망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달아 알고 순종하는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듣기를 거절한 교만 8절부터 11절입니다. 예레미야는 썩은 베띠를 보면서 황당하고 생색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하나님이 이 일을 해석해 주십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곁에 딱 붙어 있기를 거절하고 단단한 바위 같은 힘을 잡으려 하는 태도가 곧 교만입니다. 드러나지 않는 구석자리여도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그 몸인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허리에 딱 붙어 있기를 거부하는 나의 교만은 무엇입니까? 교회 공동체에서 속해 있어야 할 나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기를 거절하고 부와 지식, 전통과 관습, 명예와 권력으로 불리는 단단한 바위 같은 힘을 잡으려는 것은 멸망을 향하여 가는 선택입니다.
이런 인간적인 힘은 우리를 하나님의 권능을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고 붙잡으려고 하는 단단해 보이는 세상의 바위는 무엇입니까? 그 어떤 누구도 세상의 단단한 바위를 포기하고 나의 부족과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른 지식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불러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습니다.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초라하고 약해 보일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딱 붙어 있는 사람이 구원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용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딱 붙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제 삶에 주님이 늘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믿고 순종하여 주님의 구원 계획을 드러낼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과 교회 공동체를 끝까지 떠나지 않고 제게 맡기신 자리를 잘 지켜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이후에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주님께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믿습니다. 주여.